안녕하세요. 이제 영하권의 날씨가 찾아오기도 하는데요. 영하권에서는 대기 중의 수분 입자를 동결시켜 더욱 건조함을 느끼게 합니다. 습도를 유지하는 것은 감기나 비염 등 면역력에 중요하기 때문에 겨울철에는 가습기를 적극 활용하여 이용하는 것이 좋겠죠? 이번에는 픽스 듀얼 휴대용 미니 가습기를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장점 첫 번째, 듀얼 분사구로 구성되어 타사 대비 분무량이 많으며 최대 15시간 연속 사용이 가능합니다. 실제로 보시면 정말 많은 분무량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실제 싱글이나 듀얼이라고 나오는 제품들을 봐도 이렇게까지 많이 나오는 제품은 찾기 힘드실 것 같아요. 픽스는 분무량을 개선해서 나온 제품이라고 하네요. 장점 두 번째, 다양한 곳에서 활용 가능한 텀블러 사이즈의 원통형 디자인입니다. 차량 내부에서도 원활하게 사용을 할 수 있고 어디서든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사이즈여서 쉽게 휴대를 하기가 너무나 좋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간편하게 이동을 할 수 있다는 것은 정말 큰 장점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장점 세 번째, 분리형 통세척, 필터 교체, UVA 살균 기능 탑재되어 위생적인 가습기 관리가 가능합니다. 우리 호흡에 사용을 하는 가습기이기 때문에 깔끔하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잖아요. 분리를 해서 세척을 하는 것은 물론이고 필터 교체와 UVA 살균 기능까지 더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가습기예요. 장점 네 번째, 수유등, 무드등으로 활용이 가능한 LED 무드등 기능입니다. 밤에 무드등을 사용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픽스 듀얼 휴대용 미니 가습기를 대신해서 사용하기에 충분할 것 같아요. 장점 다섯 번째, 20데시벨 조용한 저소음 모드를 탑재했습니다. 저는 밤에 귀가 밝은 편이어서 조용한 환경에서 잠을 청해야 하는데요. 이 제품은 아담한 사이즈답게 소음도 저소음으로 작동을 합니다. 방에 틀어놓아도 크게 신경 쓰이지 않는 편이네요. 장점 여섯 번째, 수위 감지 센서로 잔량을 자동으로 체크합니다. 쓰다가 수위 감지 센서까지 물이 내려가면 알아서 자동으로 전원이 꺼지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똑똑한 친구입니다.
겨울철에 가지고 다니면서 차량 내부의 습도 유지는 물론이고 가성비가 좋기 때문에 여러 대를 사서 집안 곳곳에 두고 사용하기에도 편한 것 같아요. 해당 링크는 더보기에 넣어둘게요.
이렇게.
해당 앱 스토리몰 링크를 통해서 국내 최저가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만 픽스 듀얼 휴대용 미니 가습기였고요. 다음에 또 좋은 제품 있으면 소개해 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